안녕하세요. 돌겜TV의 겜순이입니다. 오늘 가져온 게임은 나만의 왕국을 건설하여 전략적인 요소로 세계 정복을 이루고자 하는 이들을 위한 게임, 바로 브레이브 컨퀘스트입니다. 전략 RPG 게임인 브레이브 컨퀘스트는 영주가 되어 악마들에게 빼앗긴 영토를 되찾아 시설을 건설하고 발전하여 강력한 군대를 만들어 다 쓸어버리는 대서사시 게임입니다. 스토리를 진행해가며 안개를 걷어내고 그곳에 있는 악마들을 물리치며 나만의 영토를 늘려 여러가지 시설들을 건설하여 강해지고 부자가 되는 것이 이 게임의 목표인데요. 맵 구성은 타일 형식으로 각각의 건물들마다 필요한 타일이 존재하고 타일 모양이 부적합할 경우 건설할 수 없기 때문에 적절한 심시티 작업이 필요합니다. 건설한 건물을 이동시킬 수는 있지만 처음에 제대로 지어놓지 않으면 노예 마냥 만리장성급 공사를 새로 해야 합니다. 영지를 넓히기 위해 몬스터를 이겨야 하고 스토리를 진행하며 몬스터를 클릭해 전투가 가능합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근처에 안개를 걷어낼 수 있고 영지를 더욱더 넓혀서 안개를 거두고 몬스터를 처리해야 합니다. 그 외에 퀘스트나 서브 스토리 전투, 아레나 등 여러 요소가 있는데 그냥 클래시오브클랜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이상한 사람들이 내 왕국에 침범해서 항구를 지켜야 하기도 하고 중간중간 동물들도 등장하는데 잡으면 cash in 보석도 줍니다. 전투를 보시면 상성이 존재하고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전투가 이루어지는데 스킬 같은 경우 플레이어가 써줘야 합니다. 영웅 스킬과 마법이 존재하는데 영웅 스킬은 쿨 타임이 돌아올 때마다 써주면 되고 마법은 한 번밖에 못 써서 적절한 타이밍에 잘 써야 할 것 같아요. 이틀 정도 플레이 해봤는데 딱히 전투가 어렵지 않아서 대충대충 전투 치렀습니다. 보통 30초 안에 전투가 끝나고 길면 1분에서 2분 정도 걸리니 전투가 지루하진 않았어요. 또한 영웅과 부대가 따로 존재하며 각각 업그레이드를 해주어야 합니다. 상성 때문에 여러가지를 다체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며 영웅 패시브는 출전을 안 하더라도 발동되기 때문에 결국엔 다 수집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영웅과 부대를 성장하고 스테이지 클리어하고 영토를 탈환하고 왕국을 성장시키고 강력한 군대로 적을 죽이는 이런 물레방아 시스템이라서 호불호가 상당히 심할 것 같습니다. 가만히 냅두면 돌아가질 않고 틈날 때마다 해줘야 돼서 딱히 빡게많은 게임이 없다면 한 번쯤 플레이 해볼 만은 한데 한국에는 오픈한 지 3일 정도밖에 안 됐지만 외국에 먼저 오픈해서 그 서버가 통합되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세계 정복은 고사하고 어느 정도 플레이하면 침략 오살나게 당해서 왕국이 불타 없어질 것 같네요. 과금 유도는 초반이라 그런지 글로벌 시장을 타겟팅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과금을 안 해도 진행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냥 저냥 흐름에 맞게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 있더라고요. 전형적인 킬링 타임 게임입니다. 그 외에 생각보다 신선한 시스템은 많았는데 할 게 너무 많았어요. 무슨 옥수수를 심어 놓으면 8분 만에 옥수수가 뿅 하고 채집이 가능하고 철괴를 만들려고 공장을 가동시키면 5분도 안 돼서 철괴가 다량으로 튀어나옵니다. 게임을 빡시게 마음 잡고 하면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아니면 애매해요. 자원을 얻긴 생각보다 쉽지만 얻으려면 멍청하게 쳐다봐야 하니까요.
PVP 시스템인 아레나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트로피를 획득하면 서버 통합 여파로 고인물? 아니 썩음물? 아니죠. 저기 저 하수 정말 처리장 똥급수 사람들하고 만나서 이길 수도 없습니다. 그래픽이 서양 느낌의 그래픽이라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상당할 것 같아요. 전략 게임을 좋아하고 나만의 영지를 가꾸고 부대를 강하게 키워 침략과 약탈을 좋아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아참, 렉이 중간중간 심하게 걸리며 버벅거립니다. 최신 휴대폰에서도 그러고 혹시 몰라 컴퓨터에 깔아서 해봤는데도 버벅거리니 참고하세요. 그럼 이상으로 신작게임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댓구로 응원해주세요. 좋댓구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입니다. 앞으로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만족하는 게임을 찾는 그날까지 게임 리뷰는 계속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